보고.
어, 아니야. 아니, 장학 쿨인데 왜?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세라프 가요. 턴 보고. 다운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망고.
기다렸다가 스탠딩. 한 번 더. 자, 다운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이번에 끝나면 휘린드예요, 휘린드.
던졌고.
혼자 셋업 하세요.
음.
휘린드. 빵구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단타. 형, 제가 신호 줄게요.
니, 어, 니 세랍 때 내가 맞춰서 갈 거야.
지금, 샷. 아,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어, 얼음꽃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강타.
같이 끊어야 돼.
네.
없어. 다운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휘린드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반빵구. 강타.
원로?
단타, 단타.
매력이 부족합니다.
휘린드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빵구, 빵구. 빵구예요, 끝나자마자. 다운.
혼자. 아, 오케이. Thank you.
하셔야 돼요. 자, 단타.
잊지 마.
힐린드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빵구. 형피.
알아, 알아. 쿨, 다 쿨, 다 쿨, 다 쿨.
같이 일어나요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안 나왔어.
나왔어, 아, 안 나왔어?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안 나왔어, 안 나왔어.
그냥 진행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이번에 단타.
비린데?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망구. 될 것 같아요.
맞았다.
냅둬요, 냅둬요. 그냥 돼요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냅둬요, 다운.
매력이 부족합니다.
어. 몰라. 벗긴,
덕격을 안 먹었어, 이거. 이거 안 먹은 거야.
들어갔어, 들어갔어.
벗기 들어갔어.
아, 일로와, 일로와.
내가 그거 하면 돼?
힐인드. 힐인드요.
아, 도와줘야 돼.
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그거.
됐다. 들어갔어. 들어갔어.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빵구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도와줘야 돼.
예.
어디냐?
와, 죽을 뻔. 강타, 이제 약타요.
힐인드요.
비린드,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빵구, 다음 분.
어,
시작됐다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그거, 그거, 그거. 한 방.
연패 깨겠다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나 피했어. 깼다, 깼다.
깨나?
깼어요.
끝, 굿샷.